안녕하세요, 바드입니다. 요즘 미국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데요. 계속되는 악재 뉴스에 주식시장을 비롯해서 코인 시장까지 같이 폭락을 함으로써 여러분의 은퇴 계좌와 투자 계좌의 성적이 굉장히 좋지 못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수록 여러분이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지, 연초에 세워놨던 계획이 어떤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실수한 거나 잘못한 것이 있으면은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시면 안 되겠죠. 2022년 6월 중순에 미국 시장은 어떠한지, 어떠한 뉴스가 나와 있는지 다시 한번 보기로 하고요. 제 피델리티 계좌를 보면서 수익률은 어느 정도로 나왔는지, 그리고 연초를 비롯해서 그동안 저는 어떤 다짐과 계획을 세웠는지 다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6월 13일 월요일에 굉장히 많은 뉴스가 나왔죠. S&P 500 같은 경우에 하루 만에 4% 가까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어마켓에 진입을 하게 되었고요. 이날 하루에 다우존스 지수만 876포인트가 떨어졌는데요. 다우 지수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커다란 회사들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은 마이너스 2.79%가 떨어졌고요. 상대적으로 적게 떨어진 겁니다. 그 다음 S&P 500 같은 경우는 141포인트가 떨어졌는데 마이너스 3.88%, 거의 4% 가까이 떨어졌고요. 조금 더 기술주와 성장주가 많이 포함된 나스닥 경우는 530포인트가 떨어졌는데요. 무려 마이너스 4.68%가 하루 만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수십 개, 수백 개의 주식이 포함되어 있는 이러한 지수가 4% 가까이 떨어졌으니까요. 조금 더 변동성이 높은 개별 주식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욱더 그 떨어지는 폭을 크게 체감하셨을 것입니다. S&P 500 지수를 따라가는 뱅가드 VOO ETF를 보면은요, YTD 2022년 올해 수익률만 보자면은 마이너스 17.94%를 기록하였습니다. 연초부터 계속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였는데요. 이것이 사람을 약올리는 것이 조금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를 반복하면서 흔히들 희망 고문이라 그러죠. 이제는 올라갈 것 같다는 그런 환상을 중간중간에 심어준 것 때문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씩 돈을 넣었어도 그 돈이 계속해서 깎이는 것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2022년 6월 13일 월요일 기준으로 QQQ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좀 더 크기 때문에 VO보다 10%가 더 하락한 마이너스 27.40%를 기록하였습니다. 거의 30% 가까이 하락을 한 것이니까요. 연초에 10,000달러를 넣었으면 지금 7,000달러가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마이너스 27% 가까이 하락한 QQQ보다도 더 많이 하락한 것이 있으니 바로 ARKK ARK 펀드가 되겠습니다. 2022년 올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57.60%니까요. 말 그대로 연초에 10,000달러를 넣어 놓으셨으면요, 거의 60%가 다 사라진 상태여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는 6월 중순쯤에는 4,000달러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만큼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경기가 좋을 때는 그만큼 빠른 속도로 올라가지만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경기가 안 좋아질 때도 역시 빠른 속도로 굉장히 하락을 하였습니다. VOO 마이너스 18%, QQQ 마이너스 28%, ARKK 마이너스 58% 이런 식으로 어떠한 주식이 그 펀드 안에 포함되어 있느냐, 그리고 펀드 매니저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단순히 경기가 좋을 때 이러한 수치만 보지 마시고요. 경기가 하락했을 때도 영향을 그만큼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서요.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 펀드 ETF를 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ARKK와 거의 비슷하게 혹은 더 많이 떨어진 것이 있으니 바로 비트코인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2만 달러에서 2만 2천 달러 정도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불과 6개월, 7개월 전인 작년 2021년 11월 달에 보면은요, 이때 가격이 6만 6천 달러였습니다. 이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기 시작해서 5만 달러가 지지선이다, 4만 달러가 지지선이다, 3만 달러가 지지선이다, 이것이 다 무너지고 현재 2만 달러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70% 하락이 나온 상태고요. 미국의 대표적인 가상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서는요, 풀타임 직원의 18%를 감원하겠다고 뉴스를 발표한 상태고요. Crypto winter is coming, 가상화폐 시장에 겨울이 온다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뉴스를 보겠습니다. CNBC에서 각 회사의 CFO, 최고 재정 책임자를 통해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있는데요. 이 CFO 설문조사에 따르면 2024년 상반기에 경기 침체가 올 것으로 이들이 예상을 한다고 그럽니다. 이제 2021년도 반이 지나갔는데요. 계속해서 경기 침체가 온다고 예상을 하니까요. 결코 좋은 소식인 것 같지는 않고요. 모건 스탠리 CEO의 제임스 골만이라는 분은 50대 50의 확률로 recession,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있다고 그럽니다. 지난번에는 이러한 예측이 30%였는데요. 지금은 50%로 올라갔으니까 더 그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높다고 예측을 하는 것인데요. 솔직히 뭐 상황 보다가 30%로 50%로 올리고 이런 말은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뭐 50대 50이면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별로 도움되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뭐 저도 이런 예측은 할 것 같습니다. 내일 비올 확률이 뭐 50대 50이다. 내일 주식이 올라갈 확률이 50대 50이다. 이런 식은 진짜 아무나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듯 전문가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다들 많이 걱정하고 있다는 것에서는 그 의견이 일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 피델리티 계좌를 보겠습니다. 확실히 작년에 보여줬던 영상에 비해서는 시뻘건 숫자가 많이 보이고 있죠. 제 계좌 역시 인덱스를 따라가는 펀드 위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가 되는 것은 막을 수가 없는데요. 미국 시장을 따라가는 피델리티 제로 펀드 같은 경우는 오늘 2022년 6월 14일 기준으로 하여서 마이너스 14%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래에 보이는 FGLLX 피델리티 디스럽터 펀드 같은 경우는 성장주 기술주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려 마이너스 30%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거의 돈을 굉장히 많이 까먹었고요. 그나마 플러스 수익률을 유지하던 피델리티 Sustainability Index Fund ESG 펀드가 되겠죠. 이 펀드가 그나마 좋은 성적을 유지했는데요. 지난 월요일에 많은 폭락이 있었기 때문에 이 펀드가 마이너스 5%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nternational Index Fund, 미국을 제외한 해외 시장 펀드는 마이너스 11%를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 보시면은 30% 수익률이 난 것이 있는데요. 이 펀드 같은 경우는 피델리티 S&P 500에 제가 투자를 하였는데 1달러를 가지고서도 펀드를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사놓고요. 그 뒤로부터 추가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하여서 1달러가 1달러 30센트로 불어난 상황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30% 수익률이 나온 건데요. 이 펀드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주기 위해 산 것이고 이외에 추가 투자가 없었기 때문에 제 포트폴리오에서 거의 차지하는 비중이 없기 때문에요. 이 30% 보이는 게 빛 좋은 개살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21.89%가 나와 있고요. 현재 11만 달러 정도 투자한 돈이 마이너스가 났기 때문에 현재 8만 9천 달러가 계좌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구간별로 수익을 보면은요, 1년 정도로 따졌을 때 마이너스 15%고요. 올해 2022년도로 따졌을 때 마이너스 19%인데요. 아래를 보시면은 S&P 500 펀드가 마이너스 12% 대비하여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수익률이 조금 더 안 나왔지만요. 나중에 경기가 회복했을 때는 S&P 500 펀드보다는 조금 더 좋은 성적이 나올 것을 기대를 하면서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제 피델리티 계좌는 마이너스 25,000달러 가까이 손해를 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별도로 걱정을 하지 않는 것이 제가 연초에 세워놓은 계획에 따라서 저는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그동안 제가 세워온 투자 원칙 계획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심적으로 별로 부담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의 투자 은퇴계좌 관련한 영상은 제가 항상 마지막에 정리를 하면서 결론을 제공해 주는데요. 과연 어떠한 정보를 줬는지 한번 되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올린 2022년 5월 영상이 되겠는데요. 이때 코어 펀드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코어 펀드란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꾸준히 수익이 나고 안정적인 펀드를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이때 S&P 500이나 미국 종합시장을 따라가는 이러한 펀드나 ETF에 50% 이상은 투자를 하시라고 권유를 드렸는데요. 코어 펀드로서 대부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만든 다음에 남는 돈으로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개별 주식을 사시든가 특정 섹터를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ETF나 펀드 혹은 부동산, 채권, 코인 등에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투자함에 있어서 본인의 나이와 재정 상황, 투자 성향에 맞추어서 조절을 잘 해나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022년 4월 영상을 보면은요, S&P 500 펀드와 토탈 스톡 펀드의 차이점과 수익률에 관해서 비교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운영되는 S&P 500이랑 토탈 스톡 펀드 다 장기적으로 꾸준히 가져가기 좋은 펀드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렇게 투자를 하고 나서 역시 같은 얘기겠죠. 역시 남는 돈의 일부는 본인이 관심 있는 섹터나 개별 주식에 투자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장을 전반적으로 따라가는 펀드에 투자를 하셔야지 올해와 같은 폭락이 왔을 때 어느 정도 멘탈을 잘 잡을 수 있고 투자를 지속해 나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나가게 돼서 주식의 비중이 굉장히 많으시고 이러한 코어 펀드의 분량이 적으면요, 그만큼 수익률이 더 빨리 떨어지게 되고 본인의 멘탈이 흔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2022년 3월 영상을 보면은요, 혼란한 시장을 대처하는 개인 투자자의 자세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때 뱅가드에서 발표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정보를 드렸습니다. 지금 되돌아서 보면 2022년 3월은 사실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었어요. 지금 훨씬 더 상황이 안 좋은데요. 어쨌든 그때 드린 정보가 이제 뉴스에 너무 민감하게 대응을 하지 말 것을 말씀드렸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을 하여서 굉장히 장이 안 좋아질 것 같아, 본인이 여기에 못 견딜 것 같다고 생각을 되시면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변화를 시키고요. 그리고 현실적인 기대치를 조금 더 낮추라고 제가 조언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2022년 1월 영상이 됐는데요. 이때 시퀀스 리스크라고 하여서 수익률의 순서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익률이 좋아졌다 나빠지는 것이랑 나빠졌다가 좋아지는 것이 돈을 계속해서 모으시는 분이냐 혹은 은퇴하고 나서 모아놓은 돈을 계속해서 지출하면서 쓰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남아있는 돈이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인데요. 이때 특히 최근에 은퇴하신 분들은 굉장히 쉽지 않은 시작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았고요. 시장이 지속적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상태에서 은퇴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때가 2022년 1월 영상이었습니다. 지금은 훨씬 더 난이도가 더 어렵게 됐었겠고요. 특히 이제 은퇴하신 분들은 변동성이 조금은 작도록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배당을 조금 더 잘 주는 주식을 가지고 계시던가 채권, cash의 비중을 늘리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 또 변동성이 높은 상황에서는 고정 수입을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Social Security income이라든가 지속적으로 렌트를 받을 수 있는 부동산, 그리고 고정 수입이 들어오는 annuity 등을 말씀을 드렸고요. 경기가 어려울 때는 절약을 하셔서 지출 관리를 하시고 추가로 파트타임 등을 할 수 있으면 추가 수입을 얻는 것 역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 새해를 맞이하면서 저는 어떤 식으로 투자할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제 계획을 공유했는데요. 이때는 봉급에서 일정 금액이 빠지는 401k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traditional 401k가 아니라 Roth 401k 비중을 조금 늘릴 것을 목표로 하였고, 반은 traditional로 반은 Roth로 가도록 이렇게 조정을 하였고, 이것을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Fidelity taxable에 계속 다달이 불입을 하고 남는 돈이 있으면 추가 불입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변수가 생긴 것은 물가가 생각보다 굉장히 높아지고 음식값, 기름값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출도 상당히 늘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추가 불입은 하지 못했는데요. 회사에서 사용하는 401k나 아이들의 교육 자금이 들어가 있는 뱅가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다달이 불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투자 원칙 중에 하나인데요. 항상 투자할 수 있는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레버리지를 일으키거나 돈을 빌려서 영끌을 해서 그 돈을 가지고 투자는 절대 안 하는 것이 저의 원칙인데요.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하게 되면 빌린 돈의 이자 이상은 수익률을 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않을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투자할 돈이 남았으면요, 그 돈을 지속해서 피델리티 펀드를 구매를 하는데요. 그 달에 투자할 돈이 없다면은 무리해서라도 투자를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피델리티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혀 있어도 여기 있는 돈은 제가 투자를 할 돈이고 당장 찾아서 써야 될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수익률이 다시 회복을 하여서 돈이 올라갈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개별 주식 코인에는 투자를 하지 않고요. 뮤추얼 펀드에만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 방식이 좋다 나쁘다 맞다를 떠나서요. 이 방식은 제 투자 방식, 제 성격에 맞는 것이기 때문에요. 저는 이러한 방식을 고수하고 있고요. 이러한 방식이 여러분과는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개별 주식을 사서 성적이 좀 더 안 좋은데도요. 그 주식에 관해서 장기적으로 넓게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믿으면서 계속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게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으시면 그 방식대로 해나가시면 됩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지금 여러분의 투자 계좌, 은퇴 계좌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러한 분들은 개인마다 이러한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레벨이 다 다른데요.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너무 공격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은지, 투자 방식에 조금 변화를 줘야 되는 것이 아닌지 점검을 한 번쯤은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 많이 나오거나 주변 사람들이 추천한 개별 주식보다는요, 조금 더 분산 투자를 하게 되는 S&P 500 뮤추얼 펀드나 ETF를 고려해 보시고요. 특정한 분야가 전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쪽에 중점적으로 투자를 하는 섹터 ETF를 고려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올해부터 6월 중순까지 대표적인 ETF의 수익률과 제 피델리티 계좌를 보여드렸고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계획을 잡았는지, 마음을 다잡았는지 또한 공유해 드렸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혼란하고 안 좋은 뉴스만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 가지 묶여져 있던 매듭이 하나씩 해결됨으로써 좋은 소식이 많이 나오고 여러분의 투자 계좌도 하루빨리 플러스로 전환하는 그런 날이 조금이라도 빨리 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